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일 분 영상 고발입니다. 오월 십오일 중국 상하이시에서는 그동안 봉쇄된 지역의 음식물을 배달하면서 봉쇄 격리된 사람들의 생명유지에 매우 지대한 공헌을 했던 배달원들을 마구잡이로 잡아들이고 있습니다. 상하이시는 이들을 단체로 격리 수용소에 가두기 시작했는데요. 이유는 이들이 바이러스를 옮긴다는 겁니다. 그동안 봉쇄된 지역 주민들에게 생필품을 전하, 전달하는 생존의 수호천사 역할을 했던 상하이 배달원들은 졸지에 오미크론 바이러스 전파 요인으로 낙인이 찍히면서 격리 수용소에 강제로 구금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거주지가 봉쇄되거나 언제 봉쇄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부러 봉쇄기간 중에 상하이 거리에서 자청 노숙자 생활을 하면서 배달로 생활비를 벌어왔었는데요. 갑작스러운 조치에 가족들을 부양해야 하는 이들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게다가 아직 봉쇄가 풀리지 않은 곳이 대부분인 상태인데 봉쇄로 아파트나 주택에 강제로 격리된 일반인들은 다시 생필품과 식료품을 어떻게 구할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상하이는 생필품과 식료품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오미크론과의 전쟁이 아니라 이것은 시진핑 제로 코로나와의 전쟁이라고 비판하네요. 일 분 영상 고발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